자, 박수! 허! 헤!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고 오라. 옆집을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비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여러분들 오늘 밤에 집에 가서 확인들 해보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달빛에 취하고 내 맘도 취했다. 어찌하여 아이가 되느냐. 하나 둘 셋. 흥겨운 가락에 어깨짓도 좋지만 어리광은 엄마한테 하고 오라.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비워내리라. 셋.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후후. 어떻게 확인할 거냐 이거야. 어떻게 확인할 거야? 어떻게 확인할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서 확인해봐. 자, <laughs> 예전 같으면 어디 손목 한번 잡히면 결혼해야 되는 줄 알고 소식이 달포가 지나도 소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글 공부만 하고 있지 말고 빨리 애가 탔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내 분내음을 풍기면서 어떻게 꼬셔가지고 오늘 밤에 어떻게? 네가 진짜 남자냐? 이렇게 안 넘어오고 배기겠냐? 확인해봐야 돼. 우리 반에 확인해볼 남자가 오늘 한 분 저기 있으십니다. <laughs> 네, 확인해. 여러분들도 제가요 이 노래를 가르치고 나서 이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가사 때문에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누웠는데 계속 이것만 생각나. 입에서 맴도는 거야. 네가 진짜 사내인지 누워있는데 계속 입에서 그게 맴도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 밤 집에 가서 확인해보면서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이렇게 시작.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시작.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이래서 확인이 되겠어요? 이래서 애교를 좀 떨어줘야지 뭐 저절로 확인이 될 거 아니야. 오늘은 악보 보면서 일단 가사만 입에다가 한번 입혀볼게요. 자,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여기까지가 A파트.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시작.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자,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 갑니다. 옆 사람 손목을 잡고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여기까지.
부르니까 저절로 불러지죠. 그렇죠? 리듬을 잘 타야 돼. 근데 여기까지 같이 부르니까 엄청 잘 불러지는데 혼자 부르면 또 안 되는 데들이 있어요. 그런 데가 어디냐? 손목을 잡힌, 여기가 손목을 잡힌 이렇게 누르지 말고 잡자를 딱 잡아주면서 위로 띄워줘야 돼. 손목을 잡힌 지 시작.
손목을 잡힌 지.
그렇지. 달포가 지났다. 자, 여기는 달포가 지 눌러주고 달포가 지났다. 따자를 한 다음에 알을 또 내려줘야 돼. 시작. 달포가 지났다. 그리고 나면 어찌 이러면 안 돼. 어찌하여. 시작.
어찌하여.
마치 돌쇠야 이렇게 호통을 치듯이 어찌하여 이렇게 시작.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아니, 손목 잡히고 나서 왜 말이 없어 이렇게 따지고 있는데 어찌하여 이러면은 대답을 해주겠냔 말이야. 그쵸? 물어봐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힘차게 어찌하여 딱 끊어주고 말이 없느냐 달콤한 술잔에 짠짜자 짠짜자 리듬 나왔죠? 시작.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시작. 시한수도 시자를 할 때 시한수도가 아니라 시한수도 시작. 한수도 좋. 그 다음에 조자는 또 잘라야 돼. 시자를 땡기고 조자는 어떻게 자르고 시작. 시한수도 그렇지. 좋지만 이러면 조자가 늘어지면 쓸모가 없습니다. 좋지만 시작.
좋지만.
그렇지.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고 오라. 시작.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고 오라.
이렇게 시끄럽다. 시끄럽다는 거 많이 틀린다는 거야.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여기는 어떻게 해요? 약간 묶어주듯이 정지. 집에 가서 하고 오라. 시작. 집에 가서 하고 오라. 시작. 집에 가서. 그렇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볼게요. 준비. 여러분들 목소리로 A 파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시작. 좋아. 셋. 달포가 더 땡겨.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땡겨. 시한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고 오라. 바뀝니다. 해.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자, 여기까지. 여기에 리듬이 바뀌었죠. 이제 B파트로 갑니다. 오른손 들어보세요.
자, 쿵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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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연지를 개어서, 서자는 어떻게 하냐면 내려가. 봐봐. 연지를 개어서 내려갔죠? 입술을 바르고, 고자는 어떻게 해요? 올라가. 같은 리듬 내려가고 같은 리듬 올라가고예요. 시작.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까지 하고 나면 리듬이 또 싹 바뀐다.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시작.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숨을 떨어야 돼요. 그러면서 어떡하냐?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순진한 척 내숨을 좀 떨어줘. 시작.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입술을 바르고 났더니 무슨 일이 날 것 같으니까 초승달 같은, 나 혼자 상상하고 기분 좋은 거야. 자, 시작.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여기까지 가볼게요. 준비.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올려. 셋, 넷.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여기 집중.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자, 복숭아빛 두 뺨이 이 노래 중에 가장 어려운데요. 복숭아빛 두 뺨을. 자, 오른손 들어보세요. 복숭아빛 시작.
복숭아빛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빛.
시작. 1조 시작. 2조 시작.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쉬면 참 좋은데 바로 뒤에 붙여버려요. 그래서 복숭아빛 두 뺨을 연결하는 거야. 시작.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자, 그리고 나면 호흡을 저를 보세요. 이제 마무리 지을 거야. 갈비대를 열어. 해봐. 시작. 그럼 갈비대가 열렸어요? 자, 그러면은 갈비대가 열어서 숨을 여기다가 다 넣어, 다 넣어. 새 나가지 않게 횡격막을 막듯이 한 다음에 여기 두 군데만 힘을 주면 돼. 분내음을 이렇게 시작.
분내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숨을 쉬어. 비워내리라. 시작.
비워내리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두 군데에다 배에 힘을 준다. 그럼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쭉 뽑고 나면 그 다음엔 또 리듬이 싹 바뀌어요. 그럼 복숭아빛부터 갈게요. 준비해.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호흡.
후 뛰어내리라. 자, 이제 애교있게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끝났다. 네가 진짜 사내인지 시작.
네가 진짜 사내인지.
네가 진짜 사내인지. 이렇게 인상 쓰고 하면 어떻게 도망간다. 남자인지 확인할 길이 없어. 무서워서 도망가. 우리는 벗기지 말고 저절로 어떻게 해요? 벗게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네가 진짜 사내인지 이렇게 시작.
네가 진짜 사내인지.
오, 잘한다. 옛날 모습이랑 다른데? 겉모습만 남자인지 시작.
겉모습만 남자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을 잘해줘야 돼. 오늘 밤에 이러면은 또 무서워져. 콧소리를 오늘 이렇게 시작. 자, 저를 보세요. 여기는 이제 다 같이 고개를 싹 저으면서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반드시 이렇게 해줘야 된다. 아시겠죠? 집에 가서 할 일이 생기셨죠? 무슨 할 일이 생기셨어요? 확인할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제 쫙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잘하실 수 있어요. 준비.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시한수도 좋지만 그 꽁고는 집에 가서 하거라. 네, 좌우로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업을 시켜 셋, 넷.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올려 분내 한 번 더 비워내리라. 둘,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자, 이제 2절 들어갑니다. 똑같은 멜로디니까 가사만 바꿔서 갑니다. 자, 어떻게 확인할까? 머릿속에 그림을. 달빛에 취하고 내 맘도 취했다. 어찌하여 아이가 되느냐. 하나 둘 셋. 흥경가락에 어깨짓도 좋지만 어리광은 엄마한테 가거라. 좌우로 해. 연지를 개여서 입술을 올려 바르고 간다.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어해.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호흡 분내 호흡 비워내리라. 하나 둘 시작.
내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좋아. 잘한다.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한 번 더. 오늘 밤에 확인할 거야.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후후.